앉아. 손. 반대손. 얼굴. 어, 아파. 아. 지금 집 구조를 좀 바꿨습니다. 그 이유는 제가 밤에 촬영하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하고 또 직장인이라서 촬영을 출근 전에 아침에 하거나 주말에만 하고 있습니다. 근데 또 워낙 제가 집돌이라서 주말에 밖에를 잘 안 나갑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집에서 촬영을 많이 하는 편이고, 책상이 이쪽 벽면에 있어서 이쪽을 보고 촬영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제 역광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쪽이 요 카메라 뒤쪽 창문을 바라보고 이렇게 촬영을 할 수 있게끔. 근데 이제 문제가 된 거는 집안 구조를 바꾸다 보니까 이것저것 옮기지 않습니까? 그러다가 이제 토토로의 그 캣폴을 제가 부셔버렸어요. <laughs> 그래서 부서진 폴대를 새로 구매하려고 보니까 이제 또 단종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또 이십만 원 넘게 깨지나 했더니 진짜 다행인 건 새로 나온 제품을 보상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헌 거는 버리고 새 폴대를 오만 원에 전체를 구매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왔는데 여기 있거든요. 이거를 이제 얼른 설치해줘야지. 토토로가 창밖에 보는 걸 좋아해서. 캣폴을 설치해주면서 느낀 건데 좀 더 비싸더라도 브랜드를 구매하길 잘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의류도 마찬가지입니다. 의류도 브랜드를 구매하고 사용하는 데는 이유가 다 있는 것 같아요. 대표적으로 예시를 들자면은 보세는 쇼핑몰마다 정가를 다 다르게 판매하고 브랜드는 정가가 다 동일하죠. 웬만하면 다 동일합니다. 그 물론 그 판매하는 플랫폼 할인율에 따라서 조금 다를 수는 있는데 정가가 다른 건 신뢰도의 문제입니다. 또 보세는 카피 제품이 너무 많고 어쨌든 신뢰가 잘 안 가요. 그리고 브랜드는 자기 브랜드의 평판을 좋게 만들고 싶어 하기 때문에 검수 작업도 있어서 요새 웬만한 브랜드들은 퀄리티가 괜찮습니다. 이처럼 브랜드가 보세보다 비싸도 구매하는 이유는 많습니다. 구매자를 단발성으로 보지 않고 장기적인 고객을 만들려고 하는 그 브랜드의 노력과 가치가 담겨져 있는 브랜드는 항상 롱런하고 그 매니아층이 두터워집니다.
충성 고객이라고 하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느 순간부터 보세는 구매를 안 하게 되더라고요. 브랜드가 주는 가치와 아이덴티티를 좀 더 보게 되고 구매할 때 고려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또 브랜드가 비싸다고 무조건 좋은 건 아닙니다. 브랜드도 에스피에이 브랜드, 저렴한 에스피에이 브랜드들부터 뭐 비싼 하이엔드 명품 브랜드들까지 다양하죠. 명품이 있다고 해서 에스피에이 브랜드를 안 입는 것도 아니고 브랜드들 중에서는 분명히 자기 자신에게 맞는 브랜드가 있습니다. 그걸 찾는 게 좀 어렵고 힘들지만 만약에 그 자신이 추구하는 색깔의 브랜드를 찾는다면 버리는 옷보다는 입고 싶은 옷, 오래 입는 옷들이 옷장에 쌓여가게 되는 것 같아요. 저로 예를 들자면은 주로 일본 브랜드들을 좀 애용합니다. auralee, 뭐 그라프페이퍼, 코모리, 니들스, kapital 등등. 신발은 뉴발란스를 많이 신지만 어쨌든 아메카지, 미니멀, 저는 이런 쪽 계열의 컬러를 좋아해서 말씀드린 브랜드들의 옷들이 조금 조금씩 쌓여가더라고요. 그래서 가벼운 이런 티셔츠 같은 거는 에스피에이 브랜드, 이거 유니클로거든요. 구매를 하지만 뭐 아우터, 셔츠 이런 것들은 구매를 안 하더라도 이게 쌓여 있는 게 있다 보니까 매년 입을 옷이 있더라고요. 구매를 안 하더라도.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돼서 시청해주시는 분들의 옷장이 풍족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